그러면서 천천히 무대에 올라오면서 모든 조명, 카메라, 시선, 박수들은 당신을 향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때 구순가는 그 바로 хотите сказать свою речь, но от волнения комок застрял в горле и перехватило дыхание. И вдруг в первых рядах вы видите своего спонсора, улыбаясь, она кивнула вам головой в знак поддержки. 그렇게 겁에 질렸을 때맨 앞줄에 앉아 있는 스폰서를 보고 그 스폰서는 지혜로운 얼굴과 미소를 보여주면서 고개를 기울거립니다 그러면서 다시 자신감도 되찾겠지요? 다시 한번 새롭게 자신감을 얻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스피치를 시작한다. 마치 그때처럼 맨 처음 등록했을 때처럼. 여스트의치음과영혼을 개방하세요 미래와 도전을 위해서 성공을 믿으십시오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하시고 그럼 분명히 주님께서 도움을 주실 겁니다 자, 자, 여러분은 분명히 해낼 것입니다. It, 여러분은 대단합니다. 우자 <laughs> 네, 생생하게 자신의 꿈을 더 보여주신 두세왕님번 더욱 한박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네. 꿈을 이룬 강력한 두분 인생 시나리오를 발표해주신 두 분께는 활진 기구를 한 박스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어서 휴식 시간입니다. 휴식 시간 전 중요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